왜 그녀는 그 남자에게만 몸을 허락했을까? 누구에게도 쉽게 마음을 열지 않던 그녀가 어느 날 단 한 사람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관계 심리 상담을 이십 년 넘게 이어온 김현숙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성의 감정이 어떻게 천천히 열리고 어떤 순간에 몸보다 먼저 마음을 허락하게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한 번쯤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있으시죠? 왜 어떤 남자는 아무 노력 없이도 여성이 먼저 다가오는 걸까? 왜 어떤 밤은 특별하지 않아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걸까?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성의 감정 흐름을 이해하고 더 깊은 관계로 이어지는 감정의 기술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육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손끝도 닿기 전에 이미 젖어버린 이유. 중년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단순한 외모나 조건이 아닙니다. 특히 손끝도 닿기 전부터 이미 그녀의 마음이 젖어드는 순간엔 보이지 않는 기운이 있습니다. 이성관계에서 중요한 건 느낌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박모 씨는 소개팅에서 만난 남성에게 아무런 스킨십도 없었지만 그저 나지막한 목소리와 대화를 이끄는 태도에 묘한 끌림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남성은 말 한마디 없이도 상대를 존중하는 눈빛, 대화 중간중간 보이는 배려로 박 씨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결국 박 씨는 그 사람 옆에만 있으면 자꾸만 더 다가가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손끝이 아니라 심리적 터치입니다. 여성은 본능보다 감정의 흐름에 따라 움직입니다. 상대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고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그 편안함이 오히려 스킨십보다 더 짜릿한 감정의 전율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들은 젊은 시절과는 다른 방식으로 끌리게 됩니다. 표현이 과하거나 지나치면 오히려 마음을 닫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매력 있는 남성은 급하게 손을 뻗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 한마디 없이 눈빛과 침묵으로 상대의 긴장을 풀어주고 스스로 다가오게 만듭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별다른 행동 없이도 누군가에게 묘하게 끌렸던 순간, 그것은 그 사람의 분위기에서 오는 매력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여성은 손끝이 아닌 마음의 스위치가 먼저 켜질 때 몸을 허락하게 되는 법입니다. 그 스위치는 바로 심리적 안정감과 존중에서 비롯되죠. 이처럼 손끝도 닿기 전에 이미 마음부터 젖게 만드는 이유는 그 남자의 기운이 상대에게 신뢰와 설렘을 동시에 안겨줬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여성은 이미 마음속에서 허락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건지도 모릅니다. 이. 말없이 바라보는 눈빛에 속옷까지 내려간다. 여성은 귀로 사랑하고 눈빛으로 설렘을 느낍니다.
특히 말없이 바라보는 눈빛에 마음이 열리는 순간 몸보다 먼저 속마음을 허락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죠. 경기도에 사는 사십구 세 최모 씨는 어느 날 오랜만에 참석한 동창 모임에서 한 남성과 눈이 마주친 순간 묘한 떨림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그 남성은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지만 깊고 따뜻한 눈빛으로 최 씨를 바라봤죠. 그 시선엔 넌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그 짧은 순간에 최 씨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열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중년 여성에게 중요한 건 대사보다 느낌입니다. 말없이 주고받는 눈빛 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오고 갑니다. 상대가 자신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는가, 그 눈빛이 진심인지 욕망인지 여성은 생각보다 빠르게 감지합니다. 젊은 시절엔 외모나 조건에 끌리던 마음이 중년이 되면 시선을 머무는 방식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짧은 눈맞춤 하나에도 진심이 느껴지고 말없이 바라보는 그 순간이 오히려 마음의 옷을 벗게 만들죠. 여성은 말보다 눈빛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녀를 판단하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으며 그저 바라보는 시선. 그 안에 담긴 부드러움과 안정감이 그녀의 심장을 천천히 열어갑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의 눈빛 하나에 이유 없이 마음이 끌렸던 적. 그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상대의 시선이 존재 전체를 바라보았을 때 진짜 끌림이 시작되니까요. 눈빛은 가장 진실한 언어입니다. 그녀가 속옷까지 내려놓은 건 겉이 아닌 마음을 봐주는 그 따뜻한 시선에 자신도 모르게 마음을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녀가 먼저 다가오는 밤. 말 한마디 없이 여성이 먼저 다가오는 밤이 있습니다. 그 순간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행동 이면에는 이미 충분히 준비된 감정과 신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혼자 지내는 오십오 세 이모 씨는 몇 번의 만남을 가진 남성과 어느 날 저녁 술 한 잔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날도 특별한 스킨십이나 말없이 그저 진심 어린 표정으로 그녀의 하루를 들어주었죠. 그리고 밤이 깊어질 무렵 먼저 손을 내민 건 뜻밖에도 그녀였습니다. 이 씨는 그 사람이 나를 조급하게 만들지 않아서 오히려 내가 먼저 마음을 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말없이 이끄는 힘은 침묵 속의 신뢰에서 비롯됩니다. 남성의 묵직한 존재감과 과하지 않은 태도, 그리고 상대에 대한 존중은 여성으로 하여금 안심하게 만듭니다. 중년 여성들은 조급한 유혹보다 느릿하고 따뜻한 흐름에 약해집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 들이미는 손보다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기다림이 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여성은 스스로 감정을 확인하고 준비가 되었을 때 먼저 다가가는 선택을 하게 되죠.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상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그 침묵이 더 큰 대화를 건넸던 적.
그건 바로 말보다 강한 믿음이 전달됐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여성이 먼저 다가오는 밤 그 순간을 가능케 한 건 기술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그녀는 충분히 지켜보고 충분히 느꼈고 그래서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말없이 다가온 그 발걸음엔 오랜 시간 쌓인 감정의 결정이 담겨 있었던 거죠. 사. 침대 위가 아니라 대화 속에서 무너지는 여자. 여성의 마음은 침대 위에서가 아니라 대화 속에서 먼저 무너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감정의 공감과 소통이 가장 강력한 유혹이 됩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 세 주부 김 여사님은 최근 한 모임에서 알게 된 남성과 오랜 대화를 나눈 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자신도 모르게 그를 떠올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내 말에 정말 집중해서 들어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하는 게 느껴졌어요. 김 여사님의 말처럼 대화에서 진심을 느꼈던 그 경험이 마음속 깊은 울림을 남겼던 것이죠. 여성은 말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들어주는 사람을 통해 감정을 풀어냅니다. 질문을 많이 하는 것보다 진심으로 경청하는 태도에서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화는 단순한 정보 교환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받아들여주는 행위로 느껴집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자신의 이야기를 온전히 들어줄 수 있는 사람에게 큰 신뢰를 보입니다. 그 신뢰는 곧 끌림으로 이어지고 어느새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번지게 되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긴 대화 끝에 마음이 가벼워지면서 오히려 상대에게 더 가까워지고 싶어진 경험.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마음을 열게 만든 감정적 연결이었을 겁니다. 결국 여성은 대화에서 감정의 교감을 느낄 때 가장 깊이 끌립니다. 몸은 그저 그 다음 순서일 뿐이죠. 진짜 무너짐은 상대가 마음속 이야기까지 품어줬을 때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런 대화는 어떤 화려한 말보다 더 강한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 첫 스킨십도 없이 그녀의 마음을 여는 기술. 여성의 마음을 여는 데는 반드시 스킨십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첫 스킨십도 없이 감정을 열게 만드는 남성은 더 깊은 인상을 남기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사십팔 세 이모 씨는 한 지인을 통해 소개받은 남성과 몇 차례 커피를 마셨다고 합니다. 이 남성은 손 한 번 잡지 않았지만 만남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마다 오늘 즐거웠어요. 무사히 들어가세요 라는 짧은 메시지를 보내줬고 그 안에 담긴 배려에 마음이 자꾸 끌렸다고 해요. 이처럼 여성의 감정은 작은 배려에 흔들립니다. 겉으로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섬세함과 관심이 그녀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중년 여성일수록 가벼운 접근에 경계심을 갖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다가오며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태도는 무심한 듯 다정한 인상을 남기게 되죠. 특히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보여주는 사람이 마음의 문을 엽니다.
갑작스러운 스킨십보다는 약속 시간을 지키는 성실함, 한마디 인사를 잊지 않는 배려, 그리고 대화 중 끼어들지 않는 집중력이 이 사람은 나를 존중하는구나라는 느낌을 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작은 행동 하나에 마음이 움직였던 적. 스킨십은 없었지만 그 사람의 존재가 자꾸만 떠오르고 괜히 보고 싶고 연락을 기다리게 되는 감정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스킨십 없이도 마음을 여는 기술입니다. 여성은 겉모습보다 감정의 울림에 반응합니다. 그 울림은 말보다 더 조용하고 섬세한 방식으로 그녀의 마음을 파고들죠. 스킨십은 관계의 시작점이 아닐 수 있습니다. 진짜 매력 있는 남성은 손을 먼저 잡기보다 마음을 먼저 안아줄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육. 관계 후에도 다시 보고 싶은 그 여운. 중년 여성에게 관계는 단순한 신체적 행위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뒤에 남는 여운이 그 남자를 다시 떠올리게 만들죠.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장모 씨는 오랜만에 이성관계를 가진 날, 상대 남성이 관계 직후 조용히 담요를 덮어주며 괜찮아요? 라고 묻던 그 한마디에 마음이 다시 한번 흔들렸다고 합니다. 그는 아무런 허세도 자랑도 없었고 그저 평소처럼 그녀를 바라보며 따뜻하게 안아주었죠. 관계 후 여성의 마음에 오래 남는 건 육체적 만족이 아니라 감정의 흔적입니다. 그 흔적은 배려, 존중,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느껴지는 존재감에서 비롯되죠. 중년 이후의 여성은 결과보다 과정에 더 집중합니다. 한 번의 관계가 끝난 후에도 그가 보여주는 눈빛, 침묵 속의 온기, 말없이 건네는 물 한 잔, 이 모든 것이 여운으로 남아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을 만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관계는 끝났는데 그 사람이 자꾸 떠오르고 문득 그날의 장면이 기억나는 순간들. 그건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감정의 여운입니다. 여성이 다시 보고 싶은 남자는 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끝까지 품어주는 사람입니다. 그 따뜻한 마무리가 그녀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아 다음 만남을 기다리게 만듭니다. 중년의 사랑은 섬세함에서 시작되고 여운으로 완성됩니다. 그 여운이 길수록 다시 보고 싶은 사람으로 남게 되죠. 진짜 끌림은 관계 이후의 장면에서 결정됩니다. 칠. 다음 날 아침 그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마무리. 관계가 끝난 뒤 여성의 마음을 다시 움직이는 건 그 순간보다 다음 날의 여운입니다. 특히 중년의 여성은 마지막 인상이 깊으면 먼저 연락하고 싶어지는 용기를 내게 되죠. 대구에 사는 오십사 세 유모 씨는 어느 날 조용하고 배려 깊은 남성과 감정이 오랜 시간 쌓인 끝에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았지만 관계 이후 조용히 이불을 덮어주고 그녀의 머리맡에 물을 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엔 아무 말 없이 따뜻하게 웃으며 배웅했죠. 그런 사소한 장면들이 유 씨의 마음에 강하게 남았고 결국 다음 날 아침 그녀가 먼저 고마웠어요 라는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처럼 여성이 먼저 연락하게 되는 마무리는 크고 화려한 행동이 아니라 작지만 진심 어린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관계를 가볍게 대하지 않는 태도, 여운을 남기는 조용한 존재감, 그리고 서두르지 않는 이별의 방식이 여성의 감정을 다시 일으키게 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다음 날의 허전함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상대가 그 여백까지 채워줄 줄 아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그 여백이 그리움으로 바뀌고 먼저 연락하고 싶어지는 감정의 여지를 남기게 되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됐는데 그 사람이 떠오르고 무언가라도 말을 걸고 싶어진 순간들. 그건 단순한 의무감이 아니라 마음이 여전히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성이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남자는 그 밤을 끝이 아니라 시작으로 기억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감정이 무너지지 않게 다독이고 여운을 남기며 다음 만남을 기대하게 만드는 그 섬세함. 그것이 바로 관계 이후에도 그 사람이 잊히지 않는 진짜 이유입니다. 사실 여성은 몸을 허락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먼저 열었을 뿐입니다. 관계는 그 결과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의 흐름이 더 중요하니까요. 이번 이야기에서 우리는 여성의 마음이 움직이는 순간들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손끝도 닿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그녀가 마음을 열게 되는 이유, 말 한마디 없이 눈빛만으로 설레는 순간, 그리고 대화 속에서 천천히 무너지는 감정의 과정들. 이 모든 것은 여성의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반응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단순한 물리적 유혹보다 존중과 신뢰, 배려와 여운이 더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녀를 움직이게 만드는 건 기술이 아니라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성숙함이라는 점입니다. 그 마음을 읽고 그 감정을 지켜주는 사람이야말로 진짜로 여성의 마음을 얻는 사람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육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